하나님이 주신 은혜 <laughs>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 감사드리고, 우리 심상영 회장님, 제가 이전에 섬기면서 해군사교회 함께 다녀오기도 하고, 제가 처음에 이런 노회 연합회 순회 헌신 예배를 드리면 처음 와서는 아시는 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사할 때도 제가 이렇게 다가가고 인사하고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오신다 그러면 이제 기다려지는 분들이 <laughs> 있어요. 이렇게 만나 뵙고, 그래서 아, 저도 이제 우리 평강교회 담임 목사로서 또 이렇게 하나하나 성장해 가지만, 또 우리 노회 일원으로서 또 노회를 섬기는 일에도 조금씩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우들도 이런 순회 헌신 예배를 통해서 어, 여러분이 평강교회 교인이라는 정체성, 그걸 또 뛰어넘어서 우리 노회에 속한, 우리 아까 다 선수하신 분들은 남전도회 회원인 것들 잘 생각하시고 모든 일에 함께 연합에 힘쓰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 뭐 노회 안에 여러 기관이 있습니다만은 이 연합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 같아요. 우리가 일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차라리 나 혼자 하면 편합니다. 그냥 내가 열심히 해버리면 돼요. 그런데 함께 뭔가를 해보려고 하면 참 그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어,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합에 힘쓰고 앞서 섬기는 분들이 힘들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 제일 제가 사역을 해보니까 어, 정말 고맙고 힘이 되는 사람은 첫째, 말이 없는 사람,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 함께 하자 그러면 함께 해주는 사람, 아, 그런 사람들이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평양제일노회 남전도 연합회가 오늘 헌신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시고, 아까 표 세 번 크게 하셨죠? 책임지셔야 합니다. 아셨죠? 예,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된다고 세 번이나 말씀하셨으니까 주의 은혜 가운데 어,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남전도 헌신예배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섬김에 있어서, 특별히 연합회를 섬김에 있어서 중요한 게 무엇일까, 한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뭐 하셨다고요? 말씀하셨다 그 말입니다. 아브라함 그 말씀을 따라갑니다. 이것이 순종이에요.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는 것, 이것이 성도가 살아야 할 삶의 가장 모범적인 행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복잡하게 생각하면 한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여러분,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헤아리고 알 수 있겠습니까? 다만 우리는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계획의 완전하심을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죠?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겁니다. 가라고 하시면 가는 거예요. 서라고 하시면 서는 겁니다. 이것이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능력 있는 삶의 모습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자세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마음을 가직하고 우리 남전도회 연합회 모든 회원들도 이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은 이렇게 단순한데 쉬운가요? 여기 있는 윤 목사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헷갈려요. 잘 모르겠고. 여러분, 왜 그럴까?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 귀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세상의 온갖 소리가 우리의 귀와 마음에 찾아 들어옵니다. 여러분, 이어폰 가지고 계시죠? 끄덕끄덕 하신 분도 있고, 예. 어, 무선 이어폰, 갑자기 사람들이 이 귀에 조그마한 이 고리 같은 것을 특별히 우리 자녀 세대 다 가지고 있잖아요. 예. 근데 그것을 사람들이 많이 갖게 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기술이 하나가 이 발명이 돼가지고 사람들에게 이제 익숙해졌는데, 여러분, noise cancelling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그게 어떤 거죠? 이 noise canceling 기능을 켜면 바깥에 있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음악을 듣든 또 소란한 곳에서 사람들과 통화를 하든 마치 아무 소리 없는 조용한 방에서 이렇게 통화하는 것처럼, 물론 가격에 따라서 성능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요즘에는 그 기술이 굉장히 발달해서요. 어, 특별히 이제 무선 헤드폰 같은 걸 제가 이렇게 뭐 끼워보면, 이야, 세상은 간 곳 없고 오직 주만 보이는 것 같은 고요한 세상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noise cancelling의 원리를 아세요? 이 noise cancelling은요, 이어폰에 부착된 마이크를 이용해 가지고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를 담아요. 그리고 그 소음의 파동을 그 짧은 시간 분석합니다. 그 다음에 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 정반대 파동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음을 사실은 상쇄시켜요. 우리 생각에는 소리를 다 막 막는 것 같죠. 소리를 듣지 못하도록 뭘 다 막아가지고 그냥 기계에서 나는 소리만 듣게 하는, 그게 아니고 밖에서 나는 소리를 다 분석해서 이 소리와 반동, 반대되는 파동을 일으켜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무 소리가 안 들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noise canceling 기능이 좀 위험한 것도 있어요. 이렇게 거리를 지나가다 우리 아이들 보면 차가 빵빵거려도 뭐 사람이 앞에 있어도 전혀 모르고 막 지나가잖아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으니까. 여러분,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우리의 원수의 계략도 이와 같겠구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우리의 원수는 거기다 대고 뭐라고 이야기할게요? 정반대 파동을 일으킨단 말입니다. 지금 가면 위험해. 하나님은 서라고 얘기하시는데 우리의 원수는 정반대 파동을 일으켜요. 뭐라고 이야기하죠? 지금 가야 해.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소리가 이렇게 하나로 섞여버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소리를 따르기도 세상의 소리를 따르기도 여러분, 우리가 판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반반의 확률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은 대부분 하나님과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때가 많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원수가 우리에게 속삭이는 이 말을 과감하게 우리가 뿌리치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이 noise canceling 기능을 깨뜨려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하나의 원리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라 라는 이 말씀을 분명하게 아브라함에게 하셨을 때 아브라함의 귀에는 하나님의 음성만 들렸어요. 그게 아브라함의 영적인 상태였어요. 그는 하나님과 교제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어요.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기도가 멈추면 우리의 귓가에 하나님의 말씀이 멀어져요. 반대로 세상의 소리는 가까워져요. 그래서 가끔씩 들려오는 이런 부흥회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마다 정반대의 파동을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번에 그 원리를 깨달았으니까 영적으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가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고향, 예전에 본토라 그랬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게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야 해요. 성도는 그 땅에 머무르는 존재가 아닙니다. 분명히 표 말씀하셨죠. 어디까지? 땅 끝까지 가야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점점 확장되어야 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 받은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자리로 그 말씀을 분명히 듣고 따라가야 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평생 젊게 삽니다. 왜요? 고이지 않아요. 머무르지 않아요. 사고도 자유로워요. 왜요? 하나님이 늘 우리를 가라고 하시니까. 가려면 어떻게 돼요? 배워야 돼요. 가봐야 돼요. 깨닫게 돼요. 그곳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돼요. 그러니 우리는 머물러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어떤 면에서는 안정지향적인 게 아니에요. 늘 새로운 것을 향해 가야 돼요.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새 옷을 입어야 돼요. 어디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여러분, 그래서 연합의 사역도 중요한 겁니다. 필요한 거예요. 개교회별로 하자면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여러 교회가, 노회 교회들이 힘을 합쳐서 하나가 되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일컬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또한 우리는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 두 가지는 어느 것 하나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부름을 받았으면 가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으면 보내는 대로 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다면 이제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서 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연합의 사역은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라는 말을 아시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특별히 곁에 두시고 열두 명의 사도. 여러분, 이 사도라는 헬라어 단어는 아포스톨로스인데요. 그 동사 아포스톨로의 뜻이 뭐냐? 보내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도라는 말의 뜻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보냄을 받은 자다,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냄을 받았어요. 저와 여러분도 보냄을 받은 거예요. 순회 예배를 드리는 우리 남전도회 연합회도 우리 각 노회에 속한 지교회로 보냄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발길을 닿는 곳마다 어쩌면 숨죽여 있고 조용히 머물러 있던 개교회들, 지교회들의 남전도회가 새로운 꿈을 꾸고 발걸음을 떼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와서 한번 예배드린 게 아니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서 온 노회 교회들이 하나가 되고 더 나아가서 한국교회를 움직이는 하나의 출발점이 되는 꿈을 가지고 이 사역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보냄받은 자들이에요. 우리는 사신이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무엇이 되었다? 사신이 되었다. 대사가 되었다, 그 말입니다. 오늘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보내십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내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에서 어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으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에게는 분명히 목적지가 있어요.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돼요. 저는 참 그 말을 좋아합니다. 하나님은요, 실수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돼요. 우리가 볼 때는 불안하고 우리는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실수조차도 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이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주님께 쓰임받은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감, 쓰임받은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오늘 이 절부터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누가 복을 내리고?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누가 저주하고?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한번 잘 묵상해 보세요. 누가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도록 하십니까? 크게 대답하세요. 하나님이시죠. 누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요? 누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까? 누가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립니까? 누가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을 통해 복을 얻게 하십니까? 그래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보냄을 받을 뿐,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완전한 뜻을 가지고 실수조차 없이 이 모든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세요. 자, 그러면 결론은 명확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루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감사해야 될 일이에요. 이 관계가 흔들리고 애매모호해지면 시험에 빠지기 쉽습니다. 내가 뭘 해야 될 것 같대요. 내 생각대로 안 되면 불안해요.
하나님도 설득하려고 해요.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아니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쓰임받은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마음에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감사의 마음을 가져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한다라고 말해요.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은 자는요, 감사의 마음이 있어요. 왜요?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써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가 부족하다? 여러분이 때때로 일하고 섬기고 또 교회를 섬기고 주를 위해 뭔가를 하는데 자꾸 내 마음에 감사가 부족하다? 여러분 점검해 보세요. 지금 이 사역 가운데서 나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는가? 이것이 내 일인가 주의 일인가? 분명히 내가 주님께 쓰임받고 있다고 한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은 내 일입니까? 주의 일입니까? 뭐 대답이 시원찮아요. 내 일이에요? 주의 일이에요? 주의 일이에요. 망해도 내가 망합니까? 주님이 망합니까? 그럴 일은 없지요. 그럴 일은 없는데 주님 일이다 그 말이에요. 주님 일. 선을 넘으면 안 돼요. 우리는 다만 쓰임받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이 직분을 주신 것, 나를 사용해 주신 것, 그것에 감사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라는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감사를 놓치지 않아요. 일이 잘 돼도 감사, 일이 좀 어려워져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놓지 않아요. 왜? 하나님 행하실 걸 믿기 때문이에요. 이루실 걸 믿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깨닫는다면 감사는 하나의 척도가 돼요. 내가 감사하지 못한다, 내 뜻대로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 예상에서 어긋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선교를 가도, 이번에 우리 청년부가 선교를 갔잖아요. 열심히 준비해서 갔습니다. 제가 와서 물어보니까 계획대로 된 게 하나가 없이 다 어그러졌대요. 그러면 사역을 안 하고 왔느냐? 아니에요. 자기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세웠어요. 자기들의 계획은 다 어그러졌어요. 그런데 누구의 계획은 섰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불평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다 했는데 이게 뭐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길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이 은혜를 주시려고 다 어그러지게 하셨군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감사의 마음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쓰임받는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결국 내가 쓰임받는 것, 그것은 감사의 단계를 넘어서 어떤 단계까지 가는 거예요? 은혜까지 머무는 거예요. 그저 우리가 하나님 저 사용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 차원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 저는 이와 같은 직분을 맡을 자격이 없는, 하나님이 저 같은 사람을 사용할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저에게서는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감사의 수준을 넘어요. 감사를 고백하는 사람은 은혜로 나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무엇이다? 은혜다, 은혜다. 감사는 우리에게 은혜로 나아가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근본 부흥회를 지난 주간 지나오면서 주제를 은총의 표적을 주옵소서. 결국 나에게 주신 은혜가 그저 한순간 지나가는 은혜가 아니라 내가 그 은혜를 돌이켜 곱씹고 곱씹고 곱씹어서 세상에 어떤 것도 그 은혜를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내 삶의 표적으로 하나님 간직하게 해달라고, 그 은혜를 달라고 우리 기도한 거 아닙니까? 부흥의 기간 동안 그 은혜를 다시금 회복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요, 겸손해요. 감사가 은혜로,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겸손함으로. 여러분, 화요일 날 우리 김재원 장로님이 오셔가지고 처음에 시를 한 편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못 들으셨죠? 갑자기 시 한 편이 쫙 나오니까 저도 이렇게 앉아서 듣고 있는데 몇 마디 처음에 얘기를 잠깐 놓쳤어요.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김재원 장로님만큼 목소리가 좋지는 못하고 그렇지만 양해하시고, 하긴 우리 교회 성도들한테는 내 목소리가 더 좋게 들려야 그게 은혜예요. 응? 이 시가 어떤 거냐면 김남조 시인 아시죠? 김남조 시인의 선물이라는 시인데 그 첫 부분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내야 흙이온데, 나는 흙이다 그 말이에요. 나는 흙이다. 밀랍이듯 불 켜시고. 이 밀랍이 뭐예요? 여러분, 벌집을 만들 때 꿀이 몸에서 내는 물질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누렇게 굳어지면 그걸로 인형도 만들고 그 안에 초를 넣어가지고 촛불을 켜고, 여러분 그런 밀랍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야 흙이온데 밀랍이듯 불을 켜시고.
그러니까 나는 흙인데, 그러니까 불이 켜질 수 없는 존재인데 누군가가 내 삶에, 흙인 내 삶에 불을 켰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한평생 돌이온 걸. 내가 한평생 뭐 했다고요? 돌이다고, 돌. 길거리에 있는 바위나 돌이라고. 옥의 문양 그으시니. 옥은 귀한 거잖아요. 그래서 옥은 그냥 두지 않아요. 그 위에다 어때요? 문양을 새기고 귀한 것으로 가치를 높이죠. 그 다음 표현이 재밌습니다. 난생 처음 이런 조화를 보겠네. 여러분, 이게 시인의 선물이라는 시의 첫 부분이에요. 여러분, 어쩌면 이 말은 김재훈 장로님의 평생의 자기를 시간이 지나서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생각할 때 마음에 다가온 한편의 시가 아니었을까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 우리는 흙이에요. 우리는 돌이에요. 그것에 불과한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밀랍이듯 불을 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옥인 양 우리의 삶에 문양을 새겨주셨어요. 할렐루야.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은혜의 실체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갈 수밖에 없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잘 간직하십시다. 간직하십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난생 처음 보는 조화를 일으켜 주셨듯이 앞으로도 일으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나의 나 된 것, 우리가 지금의 우리가 된 것, 물론 돌아보면 우리가 힘쓰고 애쓴 것도 있지만 다시 우리에게 그 시간으로 돌아가면 오늘의 내가 될 수 있을까요? 아쉬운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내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죠. 그래서 제가 우리 김재훈 장로님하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표현을 했어요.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 오정현 목사님이 했던 말씀이 뭐냐? 하나님은 나를 늘 과대포장하셨다. 여러분, 과대포장해주면 좋을 것 같죠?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듣는데 무릎을 쳤어요. 맞네. 내 인생에도 하나님은 나를 늘 과대포장해 주셨네. 여러분, 남들은 보기에 좋아요. 우와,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그러나 그 보이는 모습만큼 내 모습을 빚어가려면 남 모르는 눈물과 수고와 땀이 필요한 거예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거는. 힘겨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흙으로 도, 돌로 놔두지 않으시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밀랍처럼 옥처럼 빚어서 오늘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모두가 분명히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우리가 주님께 쓰임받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마음에 새겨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십시다. 그리고 우리 평양제일로에 속한 남전도회 연합회 모든 회원들, 그와 같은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실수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께 쓰임받음이 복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겸손히 주님 앞에 섬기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늘 주님을 위해 더욱 힘쓰는 우리 평양제일로의 남전도회 연합회에 속한 모든 회원들, 그리고 우리 평강교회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